이번 시간에는 지투오의 example 중에 이제 curve fit에 대해서 그 코드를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Curve fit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이차원 평면상에 랜덤한 포인트들이 있을 때 그 랜덤한 포인트들을 가장 잘 설명하는 어떤 커브를 찾는 그런 알고리즘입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들을 이제 지투오를 통해서 이제 코드를 구현해보는 그런 데모 코드가 여기 있는데요. 이 코드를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main문 먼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Main문에서는 이제 입력으로 이제 그 num points와 max iteration, verbose 이 세 가지, 그 추가적으로 dump file name까지 총 네 가지 그 argument를 받고 있는데요. 이제 dump file name은 이제 그 입력한 그 값들을 파일로 저장하기 위한 그 file name을 입력하는 파라미터이고, num points는 이제 map상에 이차원 평면상에 있는 랜덤한 포인트들의 개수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 기본적으로 따로 설정해 주지 않으면 오십 개의 랜덤한 포인트들을 사용을 하게 되고요. 이 max iterations는 이제 지투오가 최적화를 진행하면서 이 수렴하기 전까지 최대 몇 번을 돌 것인지를 설정해 주는 파라미터입니다. 그리고 verbose는 이제 그 지투오가 최적화를 하면서 중간중간 단계를 이제 출력할 건지를 나타내는 파라미터입니다. false로 설정되어 있으면 최종의 결과물만 이제 저희는 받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차원 평면상의 랜덤한 데이터를 생성하는 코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파라미터 a, b 그리고 람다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을 때 이제 exponential 함수를 통해서 우선 커브를 만든 다음에 그 커브에서 가우스 distribution을 통해서 랜덤한 포인트를 생성을 하게 됩니다. 즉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회색 점선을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맨 처음에 만들어 놓고 이 회색 점선을 기준으로 그 가우스 distribution을 통해서 이러한 초록색 랜덤 포인트를 만드는 작업을 수행을 합니다. 이때 파라미터는 이제 a, b, 람다가 되겠고요. 이것이 이제 저희가 실제로 찾고자 하는 그 파라미터입니다. 이렇게 파라미터를 넣은 다음에 이제 포인트 파라미터를 생성한 다음에 이렇게 포인트라는 변수에다 넣어줍니다. 네, 그리고 dump file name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 그 그 본 예제와는 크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우선 따로 설명드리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지투오 코드입니다. 지투오에서는 이제 sparse 코드, sparse optimizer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sparse optimizer 클래스를 이제 생성을 하고요. 다음과 같이 이제 set verbose라는 함수를 통해서 중간 과정을 생략한 채 최종 결과만 본다고 이제 설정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optimizer에서 실제로 이 optimizer를 그 풀 solver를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 set algorithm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내부적으로 엘엠덴스라는 이름의 solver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앞에 있는 엘엠이라는 뜻은 Levenberg Marquardt라는 최적화 방법을 사용을 하겠다는 뜻이고 뒤에 있는 dense는 dense 라이브러리에서 이제 dense한 그 block solver를 사용을 하겠다는 것, 사, 그 사용을 해서 해를 구하겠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엘엠dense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optimizer를 그 solver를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vertex와 edge 클래스를 이제 optimizer에 연결해주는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VertexParams라는 클래스를 통해서 params 클래스 그 객체를 생성을 한 다음에 이 초기 값을 저희가 일, 일, 일로 해서 params 안에다가 넣어줍니다. 저희가 실제로 최종적으로 구해야 하는 코드는 이제 이, 영 점 사, 여기서 마이너스가 그 내부적 코드에선 생략이 되기 때문에 영 점 이, 즉 이, 영 점 사, 영 점 이, 이 삼 차원의 벡터를 저희가 찾는 것이 목표인데 우선 초, 초기 값은 이제 일, 일, 일부터 시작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이 params를 optimizer에 넣어줌으로써 이제 그 vertex가 추가가 되게 되고 이 vertex의 이제 에러를 구해줌으로써 에, 그 에러를 구해줌으로써 이제 최적화를 수행할 수 있게 해주는 edge 클래스를 다음과 같이 작성을 합니다. 모든 랜덤 포인트들에 대해 루프를 돌면서 이제 information matrix 같은 경우에는 identity로 설정을 해서 information matrix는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제 명시를 해주고요. 이제 information matrix에 대해서 혹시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제가 이전에 작성해 놨던 그 블로그 포스팅 중에 여기 Errors and Jacobian이라는 이 post가 있는데요. 여기서 섹션 이에 보시면은 이제 저 그 information matrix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에러가 이렇게 다음과 같이 그 관측값과 예측값의 차이로 정의가 될 때 내부적으로 이제 수식을 전개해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여기 중간에 있는 것이 information matrix입니다. 그래서 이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면은 이 해당 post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information matrix를 여기서 identity로 넣어서 사용을 하지 않는다는 것부터 다시 시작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엣지가 어떤 것에 대한 에러를 구할지 vertex를 설정을 해줍니다. 앞서 위에서 설정했던 params 변수를 사, 사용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set measurement라는 함수를 통해서 랜덤한 포인트들 중 그 하나를 이제 가져와서 그 관측 값으로 넣어주게 됩니다. 네, 이렇게 설정을, 설정을 마친 엣지는 이제 optimizer에 넣어줌으로써 optimizer에서 아, 이것이 엣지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게끔 해줍니다. 네, 모든 그 작업이 완료되면은 이제 initialize optimization을 통해서 초기화를 진행을 해주고 set verbose 옵션을 통해서 저희는 이제 그 마지막 값만 받겠다고 설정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수렴할 때까지 최적화를 진행을 해줍니다. 최대 이제 열 번까지를 max로 이제 그 최적화를 진행을 해주게 되고요. 이렇게 이제 최적화를 마친 그 파라미터들은 이제 기존에 아까 전에 vertex 파라미터에 이제 최신 업데이트된 값이 들어 있습니다. Params에서 estimate를 통해서 이제 최, 최신 업데이트된 값을 구할 수 있고 여기에서 영, 일, 이 값을 통해서 a, b, 람다 값을 호출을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제 파라미터가 정상적으로 호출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때 이 vertex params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식으로 빨간색 그 그래프와 같이 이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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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의 이런 파라미터를 가질 때 이 해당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보이는지를 나타내는 것인데요. 이 여기에서부터 이제 저희가 최종적으로 가고자 하는 이 회색 점선까지를 이제 계속 에러를 계산해 가면서 업데이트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선은 그 여기까지는 이제 전반적인 코드에 대한 설명을 마쳤고 이제 디테일한 클래스, 지투오 클래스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투오 클래스에서 vertex 클래스는 다음과 같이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지투오에서 이제 optimizer에서 이것이 지투오 vertex라는 것을 인식하려면은 이제 base vertex라는 클래스를 반드시 이제 상속을 해줘야 하는데요. 여기에서 차원은 삼 차원으로 설정하고 이 삼 차원에 대한 그 데이터 구조체는 eigen의 벡터를 사용을 합니다. 이때 저희가 삼 차원으로 설정하는 이유는 저희가 그 구하고자 하는 파라미터가 A, B 그리고 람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삼 차원으로 설정을 하였고요. 그래서 이것을 상속받은 클래스는 반드시 구현해야 되는 인터페이스 클래스가 있는데 이것들은 이제 저희 예제에선 다루지 않고 그 다음 넘어간 다음에 가장 중요한 O 플러스 impl 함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매 순간마다 지투오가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 업데이트 값이 계속 갱신이 되게 되는데요. 이를 이제 벡터 형태로 변환을 한 다음에 이제 기존에 일, 일, 일이었던 그 초기 값에 계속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시켜줍니다. 네, 그 코드에 대한 구현 부분이 이제 O 플러스 임플에 이런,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네, VertexParams에 대한 클래스 설명은 이제 다음과 같이 마쳤고요. 다음으로는 엣지 클래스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엣지 클래스도 이제 지투오에서 그 엣지 클래스라는 것을 optimizer가 인식을 하려면은 반드시 이 base unary edge라는 클래스를 상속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때 여기에 있는 일 같은 경우에는 에러의 차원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에러는 일 차원 스칼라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여기 벡터 투디 같은 경우에는 이 차원 map상의 포인트, 즉 여기 있는 이 초록색 점들의 그 이 차원 좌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것은 이제 vertex params라고 해서 위에서 설명드렸던 그, 그 vertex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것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일 차원의 그 에러를 그 계산한다 하는 것이 이제 이런 식으로 삼 차원 세 개의 이런 template을 통해서 저희가 알 수가 있고요. 이를 상속받은 이제 EdgePointOnCurve라는 클래스는 이제 반드시 구현해야 되는 이제 그 인터페이스 함수들이 있는데 지금으로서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생략을 하고 여기서도 실제로 구현되어 있지도 않습니다. 네, 그 가장 중요한 이제 operator 이 함수에 대해서 보시면은 여기서 vertex params에 있는 params를 이제 가져와서 A, B, 람다 값을 각각 가져온 다음에 A, B, 람다 값을 통해서 그 이 exponential 함수를 대, 그 대입을 하게 됩니다. exponential 함수에 이를 대입을 하게 되면은 그 f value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때 x 자리에는 이제 관측 값에 대한 이 값, 값을 넣어줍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관측 값에 대한 데이터를 넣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이 빨간색 점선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점에 대한 그 에러를 계산한다고 쳤을 때 저 f valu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여기 이 여기에 있는 이 위에 있는 점이 되게 됩니다. 여기에 있는 이 점선 위에 있는 어떤 특정한 점이 되게 되고 여기에서 measurement 일 같은 경우에는 이 좌표의 y, y축 좌표이기 때문에 이 좌표의 y축 좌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좌표와 여기 점선 안에 있는 좌표, 즉 이 파란색, 파란색 이 실선의 길이만큼 에러가 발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모든 점들에 대해서 전부 다 계산을 해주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모든 점들에 대한 파란색, 즉 에러 값을 저희가 구할 수가 있고요. 내부적으로는 이제 E transpose E를 통해서 그 계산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값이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더 에러 값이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에러 값만 가지고 왔지만 내부적으로 지투오에서 최적화를 할 때는 E transpose E가 이제 최적화가 되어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이로써 이제 엣지 클래스에 대한 설명도 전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네, 다음으로는 이제 지투오에서 실제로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보면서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투오 그 라이브러리를 clone한 다음에 이를 컴파일하게 되면은 이제 bin이라는 파일 폴더가 하나 생성이 되는데요. 여기 내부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실행 파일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curve fit이라는 실행 파일을 실행시켜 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결과가 나오게 되고, 이때 A, B, 람다에 대한 파라미터 추정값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저희가 ground truth로 설정한 값이 이제 이, 영 점 사, 영 점 이였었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상당히 근접한 값으로 이제 파라미터 추정을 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지투오 curve fit에 대한 이제 예제 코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